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디아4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시련의 터가 4일 전인가요? 예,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좀 뒤늦은 리뷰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홈페이지부터 한번 볼게요. 자, 2024년 3월 8일입니다. 시련의 터 1인 스냅에서 친구 별자 정의했을 때 아무 결과도 표시되지 않은 문태를 수정했습니다. 자, 시련의 터가 나왔습니다. 자, 인게임 가가지고, 자, 탭키를 눌러보시면은 지도, 여기는 지금 계약클이고요. 여기서 이제 듀레일을 소환하는 갈라진 크레바스가 있습니다. 이제 한국 끝쪽에 보시면은 시련의 뿔이라는 곳이 있는데, 시련의 뿔 쪽으로 가시면은 상호작용 해가지고 1인 원소술사 ladder 피조물의 시즌 1주차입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 한 번 돌았습니다. 한 번 돌았는데 이제 점수가 지금 30만 점. 저는 우버 고유 아이템 하나도 없고요. 가볍게 한번 돌아봤었는데 30만 점. 이게 하니까 이제 요령이 살짝 생기더라고요. 예, 일단 요령이 살짝 생기는데 뭐 잡몹들은 일단은 그냥 지나치시고요. 예, 보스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보스 잡는 속도가 지금 상당히 지금 느린데, 이게 지금 보니까 기동성이랑 이제 한방 딜이 센 캐릭터, 뭐 야만인가요? 한방 딜이 센 캐릭터에다가 이제 기동성만 있으면은 보스 잡을 때는 도적도 괜찮겠는데, 맵은 그냥 고정입니다. 예, 맵은 고정이고 그냥 보스만 잡아가지고 죽이시면 돼요. 신단을 좀 먹게 되면은 딜이 좀 팍팍 바뀌죠. 이게 또 자원이죠. 자원 이런 거는 먹어주고, 보시면은 이제 신단 모양이 좀 다른 게 있어요. 예, 요건가요 지금? 증명의 기둥. 예, 증명의 기둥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보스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스를 다 잡고 증명의 기둥을 클릭을 해가지고 보스 다시 살리고, 또 보스 다 잡고 증명의 기둥, 여기 증명의 기둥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살려서 잡고 살려서 잡고 이런 식으로 해야 아마 점수를 빨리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그냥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얘를 활성 한번 시켜볼게요. 그러면은 적이 다시 일어납니다. 죽었잖아. 적이 다시 일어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보스가 또 생겼죠. 예. 그러면은 적이 다시 일어났으니까 보스를 또 잡아주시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점수를 계속 이제 올리시면 된다. 뭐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좀 간단합니다. 예, 요거를 이제 어떻게 보스를 더 빨리 잡고 루트를 이제 최적화 시켜가지고 점수를 어떻게 올리느냐. 요게 이제 관건이 되는 컨텐츠가 되겠네요, 보니까. 근데 저는 뭐 어차피 일단 관심 없습니다. 지금 디아블로4 하는 사람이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보스 또 살아났죠? 예, 포격 있잖아. 포격 먹으면은 보스 바로 녹습니다. 예.
보스 바로 넣기 때문에 보스 바로 죽여주고. 포격 또 먹었나요? 죽으면은 저게 이제 점수가 밑에 떨어져 있네. 그러면은 그 점수 먹고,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스가 4마리인가 있나? 아, 이게 맵은 다 밝혀져 있네요. 한번 갔던 맵은 다 밝혀져 있네 보니까. 그리고 돌다 보면은 0의 기둥이 나오는데 얘는 이제 점수를 더 많이 획득하게 해줄 수 있는 기둥이다. 그리고 또 맵상에서 보면 이제 확연하게 얘는 지금 보스잖아요. 예, 좀 다르게 생긴 정예몹이 있는데 이 모양, 예, 정예몹을 처치하게 되면은 열쇠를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열쇠를 떨어뜨리면은 이 무쇠 열쇠로 잠긴 궤짝을 또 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잠긴 궤짝이 있죠. 여기 열쇠가 나와 있고요. 이걸로 잠긴 궤짝을 열어주시면은 또 점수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점수를 획득하기 전에 영의 기둥 얘를 활성화시키면은 적 처치 시에 힘의 징표를 추가로 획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수를 더 많이 획득을 할 수가 있다. 예, 요거를 지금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점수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게 또 끝나면 어떻게 되는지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끝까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끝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순위가 올랐습니다. 25만 3700점, 괴물 594마리, 뭐 자기가 처치했던 괴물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순위표를 누르시게 되면은 저는 이제 원소술사니까 원소술사. 근데 여기 보시면은 클래스가 다 있어요. 예, 도적 이렇게 있죠. 원소술사가 지금 140만 점이 1등이네요. 프로필 보기. 아, 비공개로 해놓으면 안 보이고 비공개로 안 해놓은 것들은 이제 보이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런 세팅을 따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일단 뭐 컨텐츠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보실 분들은 재미삼아서 해보시는 것도 예, 괜찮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